존경하고 사랑하는 금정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금정구청장 예비후보 박성명 인사드립니다. 사람 중심의 녹색성장 금정을 만들겠다는 기조를 가지고 문화, 외술, 관광 등을 통한 오십 년 먹거리를 창조하고자 이번 금정구청장 선거에 출마하였습니다. 금정구 주요 현안 상황 해결 방안에 대하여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샘로 완전 개통 방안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부산시가 사십사 년 전인 천구백칠십삼 년에 도시계획시설을 결정해 놓고도 여태껏 완공하지 못한 금샘로 문제의 해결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금샘로는 총 연장 삼 점 오 킬로미터의 도로로 부산대 구간 팔백오십 미터가 미개설되어 착공 후 이십구 년이 경과하였으나 아직까지 완전 개통이 요원합니다. 사실 미개설된 부산대 통과도로 부지는 당초 학교 내 부지가 아니었습니다. 학교를 확장하면서 내부 부지로 편입되었습니다. 그 당시 부산대 측에서 도로 개설 시 부지는 무상양여하고 도로공사에 협조하겠다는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사정이니 부산시와 부산대학 간 가교 역할을 하여 금샘로의 완전 개통을 도모하겠습니다. 두 번째, 침례병원을 공공병원화하는 것입니다. 현재 금정구는 종합병원이 없어 응급환자 발생 시 양산 부산대병원이나 동네 대동병원으로 갈 수밖에 없어 골든타임을 놓쳐 구민들은 생명의 위험을 느끼고 있습니다. 응급의료센터 시설이 있는 침례병원 공공병원화는 우리 구민의 숙원 사업이므로 최대한 빨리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노포 종합버스터미널 복합 인프라 구축입니다. 부산은 신항만과 국제공항, 케이티엑스 부산역 등 우리나라의 육해공을 아우르는 세계적인 관문 도시입니다. 그러나 철도역과 함께 육상교통 거점인 노포동 고속버스터미널은 부산의 육상 관문이라 하기에는 매우 부실한 실정입니다. 전국 어디를 가도 상업, 업무, 숙박시설이 없는 곳은 오직 노포종합버스터미널이 유일합니다. 개발 제한구역 총량제를 고려하여 해제 절차를 진행하고 상수원 보호구역은 일부 조정하여 주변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복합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이러한 금정구 주요 현안 사항들은 금정구민을 비롯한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제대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지지를 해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